장관님, 미국과의 관세 협상하면서 빨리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천천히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희가 서두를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기조는 서두를 이유가 없다는 것은 천천히 하는 게 좋다.
예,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간선거도 좀 있고 미국이.
저희가 무조건 그, 그 미룰 이유가 전혀 없어서 저희가 미국이랑 계속 engage 하면서 지금 품목 관세가 부과가 돼서 큰 피해를 겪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든 빨리 방법을 좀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두 개는 그럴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서두를 필요 없다는 게 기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십사 일 협상하고 그 다음에 만남이 또 있나요? 플러스 투가? 이십사 일 협상 이후에?
아니요, 지금, 지금 현재로서는 투 플러스 투 미팅은 없고 저희가 유에스티알하고 지금 계속 협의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실무진들은 지금 협의를 하고 있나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진행된 상황으로 볼 때 유월 삼 일 날까지 선거일까지 진행된 상황은 대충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지금 오월 중순에 유에스티알이 에이펙 계기에 방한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때 저희가 중간 점검을 한번 하게 될 것 같고요. 사실
그렇다면 유월 삼 일까지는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게 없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결론이 나오기가 사실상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그때까지 협상 틀 얘기하는데 기본적인 틀 같은 것은 마련이 되나요?
저희 실무진들이 오늘 출국을 해서 이번 주에 그 작업반 구성을 하고 각 작업반에 어떤 내용들을 협의를 할지를 이제 정하게 됩니다.
그 틀이 향후에 전개되는 어떤 협상 과정에서 전체적인 기조, 그것을 정해버리는, 그렇다면 그것 때문에 향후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도 거기에 구속돼서 다른 여지가 없어지는 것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 국회랑 계속 소통을 하고 있고요. 어제도 제가 이제 양당의 원내대표 정책위원장님 비롯한 그 고위 간부님들께 제가 보고를 드리고,
제가 이것을 확인하는 것은 분명히 장관께서 말씀하신 것은 유월 삼 일 선거까지는 특별히 확정된 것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정부의 전체 기조는 서두르지 않는 것이 더 낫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실무진들이 가서 협상의 틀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향후에 새로운 정부의 협상의 틀을 어떻게 구속하거나 이런 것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해됩니다.
네.
만약에 그것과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이건 아까 얘기했듯이 선거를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는다 이런 평가를 들을 거라는 거, 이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